코스트코 미친 가성비템 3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엔제도리진 판토모틴. 올해 9월 코스트코 첫 입점 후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벌써 소문난 바로 그 제품인데요. 엔제도리진에서 각 잡고 출시한 프리미엄 고함량 비오틴 판토텐산입니다. 몸 밖으로 배출되는 수용성 비타민인 비오틴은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10,000%, 판토텐산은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5000%로 고함량으로 꽉 잡고 아연, 비타민 B1, 비타민 B6, 크롬, 셀렌까지 총 7종 주원료를 기준치 100% 이상 채웠습니다. 9월 28일까지 역대 최대 4,500원 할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쿠팡보다 훨씬 저렴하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명절 선물, 부모님 선물, 스스로 챙기는 셀프 선물까지 만사 오케이죠. 두 번째, 레오나르디 화이트 발사믹 식초. 입고되면 바로 순삭되는 템이고요. 오크통에서 4년 동안 숙성한 거고 산도는 5.5%예요. 은은한 단맛에 부드러운 산미가 어우러져서 여기저기 활용도도 높습니다. 500ml에 21,990원이면 대박이죠. 세 번째, 커클랜드 시그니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. 이것도 입고되면 바로 싹쓸이 되는 템인데요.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에서 저온 압착 방식으로 추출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고요. 산도는 0.45%입니다. 1리터 용량이 26,490원이면 진짜 가성비 미쳤죠.